오늘은 출근 시간 9시 다 돼가고 있고요. 물론 이제 일부 출근 여파가 빠져나가고 좀 한가해졌긴 하지만 평소에 비하면 그래도 차가 좀 막히는 부분이고요. 저는 올림픽대로 위에 있습니다. 한남대교 쪽에서 종합운동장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나라면 어떻게 할 건가, 차선 변경할 때 어느 타이밍에 할 건가 등등을 한번 같이 보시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그럼 일단 사이드를 한번 보시고요. 차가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일단 옮길 생각 있으시면 깜빡이 켜주고요. 저 차가 속도를 내지 않고 공간을 벌리고 있죠. 그럼 깜빡이 켜고 슬슬 들어가면서 확인, 그 다음에 앞에 보면서 확인, 보고 보고 하면서 앞에 3분의 1 정도 들어왔다, 차선 안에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전방을 보고 앞차고 안전거리 차선 가운데 맞춰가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올림픽 대로이기 때문에 신호등은 없습니다. 그래서 시내길보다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신경 쓸 게 훨씬 더 적기 때문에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가운데 안전거리 지켜주시고 차선 변경할 때는 반드시 확인하고 깜빡이를 켜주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시내길보다는 좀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자, 앞에 브레이크들을 잡죠. 브레이크등이 들어오면 저도 속도 줄일 준비. 가까워지면 살며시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간격 유지해 주시고요. 속도에 맞춰서 적절한 안전거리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사이드를 한번 보시고요. 끼어들기가 가능하겠나, 차선을 바꿔도 되겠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방 보고 사이드미러 보고, 전방 보고 사이드미러 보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사이드미러를 너무 오래 보면 초보자 입장에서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보고 잠깐 보고 이런 식으로 사이드미러 보는 연습을 자꾸 해 주셔야 되고요. 멈춰 있을 때도 보는 연습을 해 주셔야 달리면서 쓱 봤을 때, 슬쩍 봤을 때 바로바로 어떤 상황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미러 보는 연습은 수시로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훨씬 더 안전한 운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봐주시고 차가 오는 느낌 보이신가요? 자, 저 검은 차 공간 벌리고 오죠? 그럼 깜빡이 켜주시고요. 슬쩍 붙이면서 들어갑니다. 앞에 사이드 이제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 앞차하고 안전거리 깜빡이 켜주시면서 꺼주시면서 앞차하고 안전거리 차선 가운데 이런 느낌으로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끼어들기도 차선 변경도 시내보다는 이런 올림픽대로나 이런 도로들이, 고속화 도로들이 훨씬 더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끼어들기 차선 변경도 이런 도로에서 연습해 보시면서 아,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구나, 이런 느낌 하면 되는구나를 감을 잡으시고 시내에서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쉽게 차선 변경 끼어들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럴 때 차선 가운데 맞추시고 적정하게 안전거리. 이럴 때는 이제 초보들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바로 앞차만 봅니다. 앞차만 보기 때문에 앞차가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 급하게 브레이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시야를 넓혀서 앞에 앞에 차, 또 앞상까지 보시면 되고요. 길이 어떻게 돼 있냐는 이 앞차만 봐가지고 몰라요. 근데 쭉 멀리까지 보시면 양 옆에 가로수들이 쭉 있죠. 가로수들을 보면 아, 오른쪽 살짝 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앞차만 봐가지고 모르겠죠. 멀리까지 보시면 이 양 옆에 있는 가로수들을 보면서 아, 길의 모양, 도로가 어떻게 돼 있겠구나를 예상할 수 있고요. 가면서 아, 실제로 그렇구나, 아, 커브 정도가 이 정도구나, 오르막이구나, 내리막이구나를 보고 멀리 보고 멀리 하시면서 미리미리 파악을 해 주셔야 되고요. 도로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양 옆에 차들이 브레이크를 다 잡고 천천히 가게 되면 우리 라인도 브레이크를 잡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전방을 보시면서 도로상과 교통상을 예측해 주시고요. 나는 2초 뒤에 속도를 낼 건지 줄일 건지 유지할 건지 멈출 건지 등등등을 미리미리 판단하시고 연습해 보시면 이제 시야는 점점점 넓어집니다. 저 앞에 롯데타워도 보이죠? 멀리까지 운전하면서 저 멀리까지 수시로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전방 보고 멀리 시야를 이런 식으로 눈동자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운전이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제 시야가 편하게 전방이 훤히 다 보일 텐데, 초반에는 내가 본 것만 보이기 때문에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제대로 대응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야를 넓혀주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초보자에게는 필요한 연습입니다. 그래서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또 사이드 미러도 수시로 이렇게 달리면서 봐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봐주시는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익숙해지고요. 금방금방 운전 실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한번 더 봐볼까요? 이런 느낌. 자, 사이드미러 보시면 저 하얀 차가 나오고 속도 느낌. 자, 점점 커지죠. 그러면 저 차가 나보다 빠른 겁니다. 팍 커지는 게 아니고 슬며시 커지기 때문에 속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제가 속도를 내보면 저렇게 작아지죠. 이런 느낌. 그래서 사이드를 보시고 이런 상황에 끼어들 수 있겠다, 없겠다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바닥에 보면 차선들 있죠. 점선들이. 이 점선을 보면서 내 차와 저 차와 간격도 대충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요. 속도와 거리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속도 체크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저렇게 차가 커지면 나보다 빠르기 때문에 끼어들기 위해서는 속도를 내고 앞으로 가든가 보내고 뒤로 가든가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 대부분 초보들은 보내고 뒤로 가겠죠. 뒤로 갈 때는 그 뒤에 공간이 있냐 없냐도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도 수시로 이렇게 천천히 갈 때는 앞만 보지 마시고 기회가 된다면 사이드미러를 보시면서 아, 이럴 때는 끼어들 수 있겠구나, 이럴 때는 끼어들 수 있겠구나, 아, 지금은 좀 위험하겠다, 이런 판단들을 자꾸 해 보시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면 실전에서 도움이 될 겁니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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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사이드미러 수시로 보시고요. 자, 오른쪽 왼쪽 보면 차가 이렇게 깜빡이 켜주시고요. 공간이 있죠. 천천히 죠. 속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저 공간이 일정 유지된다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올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사이드를 수시로 보시면서 아, 지금은 갈 수 있다 없다, 이 판단하는 연습을 자꾸 해 주셔야 실제로 차선 변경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앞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커브길이면서 약간 내리막이죠. 자, 도로상 보시고 멀리까지 보시면 어떤 상황인지 아니까 미리미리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곡선 멀리 보시고요. 차들이 이제 조금씩 달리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가시면서 오른쪽 사이드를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 차 앞으로 차선 변경해 보겠습니다. 지금 깜빡이 켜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차선 변경 들어와서 앞에 깜빡이 켜주시고 살짝 차선 쪽으로 붙이면서 공간이 생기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흐름을 타듯이 자연스럽게 가주시는 게 잘 하시는 거고요. 초보자분들이 차선 변경할 때 깜빡이 켜면서 브레이크를 잡는 경향이 있는데요. 흐름을 보시고 굳이 브레이크를 잡지 않아도 되면 안 잡고 그 흐름 그대로 가시면서 끼어들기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끼어들기와 차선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흐름을 잘 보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만 보시면 되는 게 아니라 보고 앞에, 사이드미러 보고 앞에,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상황 보시고 교통 흐름 파악하시고 내가 들어갔을 때 내 앞차하고 간격이라든지 교통 흐름을 파악해 주셔야 안전하게 끼어들기가 가능합니다. 자, 저쪽에서 이제 빠져나가야 되니까요. 오른쪽으로 또 차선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차선 변경은 가능하면 초보 때는 이런 곡선 구간보다는 직선 구간에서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거고요. 자, 오른쪽 사이드로 보시면 차가 멀리 있죠. 그럼 가볍게 깜빡이 켜주시고 들어가는데 저 버스가 나올 수 있죠. 자, 버스 깜빡이 켜고 안 나옵니다. 자, 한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깜빡이 켜주고요. 공간 확인, 뒷차 멀죠. 자, 이렇게 들어오면서 3분의 1 들어간다 싶으면 이제 앞에 차하고 간격 깜빡이 꺼주시고요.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편하게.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빠져나가면서 앞차 간격이요. 브레이크 잡으면 속도조절을 준비하시고 따라가면서 깜빡이는 꺼주시고 우리는 직진할 겁니다. 자, 신호 초록이죠. 신호가 바뀔 수 있습니다. 이 화살표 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이 첫 번째 화살표가 가까워질 때는 신호가 바뀌어도 노란불이 들어와도 건너가겠습니다. 정지선 앞에 급정거하기는 오히려 더 위험하기 때문에 화살표 첫 번째에서는 노란불로 바뀐 걸 본다 하더라도 속도를 좀 더 내서 신속하게 지나가는 걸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오늘은 그렇게 차들이 복잡한 상황 많이 없었고요. 차선 변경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는 사이드미러를 충분히 보시는 연습을 해 주시고요. 전방과 사이드미러, 전방과 사이드미러를 수시로 확인하시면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좀 확인. 그러시고 깜빡이 켜주고 차선 쪽 살짝 붙이면서 찬스가 있었을 때, 기회가 됐을 때 흐름대로 들어가 주시는 게 안전하다. 자, 오늘은 올림픽대로 편하게 달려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